샬롬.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풍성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인지능력 성경읽기 279일차 10월 6일입니다. 느헤미야 11장에서부터 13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느헤미야 11장 1절입니다. 계속해서 3차 귀환이 나오기에 초록으로 칠하겠습니다. 느헤미야 11장 1절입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2절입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복을 빌었느니라. 복을 빌었느니라. 3절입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4절입니다. 다시 2차 귀환한 명단들이 나오기에 분홍으로 칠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유다 자손 중에는, 유다 자손 중에는 아다야, 아다야. 5절입니다. 또 마아세야, 또 마아세야. 7절입니다. 베냐민 자손은 살루, 베냐민 자손은 살루. 10절입니다. 제사장 중에는, 제사장 중에는 여다야와 야긴, 여다야와 야긴. 15절입니다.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 19절입니다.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20절입니다. 다시 초록으로 칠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그 나머지, 그 나머지. 25절입니다. 유다 자손의 일부는, 유다 자손의 일부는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31절입니다. 또 베냐민 자손은, 또 베냐민 자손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36절입니다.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12장 1절입니다. 다시 분홍으로 칠하겠습니다. 12장 1절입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 2절입니다. 아마랴와 6절입니다. 스마야와 21절입니다. 느다넬이었느니라. 느다넬이었느니라. 25절입니다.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느헤미야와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27절입니다. 다시 초록으로 칠하겠습니다.
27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레위 사람들을 데려다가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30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니라. 정결하게 하니라. 36절입니다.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37절입니다. 샘문으로 전진하여, 샘문으로 전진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수문에 이르렀고. 38절입니다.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41절입니다. 제사장 작은 글씨로 들은, 제사장 작은 글씨로 들은 다 나팔을 잡았고, 다 나팔을 잡았고. 43절입니다. 이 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이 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44절입니다. 그 날에, 그 날에. 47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온 이스라엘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13장 1절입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암몬, 암몬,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2절입니다. 이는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하였는지라. 하였는지라. 3절입니다. 백성이 듣고 곧 섞인 무리를, 듣고 곧 섞인 무리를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4절입니다. 이전에 제사장 엘리야십이, 제사장 엘리야십이. 5절입니다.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8절입니다. 내가 도비야의 세간을, 도비야의 세간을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10절입니다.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11절입니다. 레위 사람을 불러, 레위 사람을 불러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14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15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본즉, 그때에 내가 본즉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곡식단을, 곡식단을 운반하며, 운반하며 음식물을 팔기로, 음식물을 팔기로. 17절입니다. 내가 꾸짖어, 꾸짖어 너희가 어찌, 너희가 어찌 안식일을 범하느냐, 안식일을 범하느냐. 18절입니다. 하고, 하고. 19절입니다. 안식일 전, 안식일 전 어두워갈 때에, 어두워갈 때에 성문을 닫고, 성문을 닫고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21절입니다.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23절입니다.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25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26절입니다. 옛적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27절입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28절입니다. 대제사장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30절입니다. 내가 이와 같이, 내가 이와 같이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이를 맡게 하고, 이를 맡게 하고. 31절입니다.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 이렇게 하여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 11장에서부터 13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약 150년 전 초토화된 예루살렘을 목도하며 예레미야는 애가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역사의 현장에서 그 애가가 기쁨과 감사의 노래로 바뀝니다. 느헤미야 12장 43절 말씀 중에 보면 이날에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그렇게 수고하고 애써서 이루고자 했던 것은 그냥 단순한 돌 성벽이 아닙니다. 성벽 재건이란 튼튼한 보호막이 없으면 안 되는 연약하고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안전장치를 만들어주는 작업이었습니다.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한 성벽 재건과 에스라를 중심으로 한 신앙개혁으로 예루살렘은 신앙의 중심이 되었고 그곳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기쁨이 넘쳤습니다.
개혁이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의 삶에서 자신을 지키며 계속적인 진보를 이루려 하는 몸부림입니다. 느헤미야 13장은 그의 지속적인 개혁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인지능력 성경 읽기를 통해 느헤미야 말씀을 모두 읽으셨습니다. 우리는 느헤미야서를 통해 삶의 중간 목표와 최종 목표를 세우고 집중하여 달려가는 아름다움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우리의 최종 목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주어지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 지키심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전히 풍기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인지능력 성경 읽기에 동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